피부. 어, 고생 많았어.
자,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
아, 뭐야? 부석순!
오늘 하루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볼링 or 다트. 하나, 둘, 셋.
너랑 볼링? 볼링이! 볼링이!
승관씨, 대답해주세요. 볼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포즈 or 파워. 하나, 둘, 셋.
파워스.
보여주시죠.
저거를 내가 어떻게 처리할지. 달콤한 미소 살짝 날려주고.
뭐지요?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아, 이것도 이름 해놓으셨네.
오늘 볼링 일 등 하시는 분한테 선물했습니다.
아! 볼링 일 등! 언제부터, 언제부터?
이거 아니야? 이거 우리 아빠 알려준 스킬.
지금 한 플레이는 실수다 or 실력이다. 하나, 둘, 셋.
실력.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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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본인이 생각하는 호시의 매력은 cute or 섹시. 하나, 둘, 셋.
섹시? 아, 섹시하잖아.
승관 씨가 호시의 매력을 섹시라고 하셨어요.
너 섹시 막 하면 막 보여달라 했거든.
아, 보여주셔야죠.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나의 인생곡이 있다면 나루토 오에스티 or 거침없이. 하나, 둘, 셋.
나루토 오에스티.
불러주셔야죠.
깨운 꿈에 모든 걸 걸고 달려갈 거야.
자, 호시 둘 중 하나 골라주세요.
나 아니야?
솔직히 난 이게 최고다. 부석순 or 떡태순. 하나, 둘, 셋. 어, 저희가 떡태순 준비했는데 이거 저희가 먹을게요, 그러면.
어, 어, 학교 음식이다. 이거 학교 음식 거야. 이거 학교 학교 음식 이거 생각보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이거 전원을 꺼버리자.
태순님은 저희와 함께하는 것으로.
아,
야!
짱맛.
아, 제발 좀. 나이스! 나이스! 아주 나이스! 따라바라.
킵
하나씩 둘 중 하나 골라주세요. 제일 자신 있는 노래는 고맙다 or 울고 싶지 않아. 하나, 둘, 셋.
울고 싶지 않아. 널 찾아가야 돼, 가야 하는데.
널 찾아가야 돼, 찾아가야 돼.
오! 오! 와, 와, 와. 와. Nice play, nice play. 엉덩이 좋아. 와, 빵빵해, 빵빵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승관 씨. 빠바바바.
부석순 중에서 볼링 일 위. 제가 볼링
오늘의 이 영광 누구에게 드린다? 딩고 or 캐럿. 하나, 둘, 셋.
캐럿.
아!
아름다운 마무리. 딩고! 딩고 너도 캐럿이잖아.
자신과 닮았다. 토마스 or 최현우 마술사.
아.
하나, 둘, 셋.
토마스. 토마스는 닮았다 생각했는데 채원 선배님은 안 닮은 것 같은데요? 전화 연결? 진짜로?
진짜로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저 혹시 아세요?
아이 그럼 알죠.
오! 선배님은 토마스 닮았다는 소리 들어보신 적 있어요?
아, 토마스 기사는 처음인데? 우리 같은 얼굴들이 닮은 꼴들이 많아.
네 맞아요 맞아요. 뭐 주원 선배님. 와, 이 생선.
둘 중에 마음에 안 드는 별명은 열 시 십 분 or 햄찌. 하나, 둘, 셋.
햄찌.
왜요?
전 사람이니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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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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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오늘 이 스시 누가 계산한다? 딩고 or 호시.
딩고.
하나, 둘, 셋.
딩고.
호시는 딩고 제작비 걱정한다, 안 한다?
절대 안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사는데 괜찮아요?
지금 제작비가 괜찮냐는 얘기고.
와, 진짜 호시 나쁘다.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스시 누가 산다? 딩고 or 호시?
하나, 둘, 셋.
호시! 네, 맛있게 드세요. 호시가 쏜다.
부석순! 잠시만요. 자, 빠르게 대답해주세요.
안 끝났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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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없어요.
거침없이 홍보, 댄스 or 노래. 하나, 둘, 셋.
댄스 댄스 댄스. 거침없이 난 나라 거지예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예.
세븐틴 완전체로 딩고에 출연한다, 안 한다? 하나, 둘, 셋.
아이, 좀 불러주세요.
한다! 하고 싶다!
딩고 바람 피잖아.
안 불러주잖아!
다시 바람 피잖아.
사인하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계약서구나,
자, 부석순이 대신할게요.
딩고 또 불러주세요.
매력 있어. 감사합니다, 딩고.
또 봐요. 저희 퇴근할게요.
D I N G O 미친 듯이 춤추고
진짜 왔어.
오, 멋있다.
어, 깜짝이야.
진짜로 재출연할 줄 알았다 몰랐다.
재출을 할 줄 알았다?
재출연을 할 줄 알았다 몰랐다.
알았다. 기다려왔다.
소감 한마디 말씀해주세요.
설레는 마음이고요. 기쁜 마음이에요. 목이 마른 마음입니다. 웃어주세요.
버논 씨. 나는 진짜 잘생겼다. 인정 or no 인정.
인정. 제가 놀래켰는데.
디카프리오를 닮으신 걸로 유명하신데 인정 or no 인정.
적당히 인정. 이름이 진짜 근본이 없는 거구나.
부엉이 같은데?
부엉이 같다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엄마, 아빠.
둘 다.
어? 한 명만요.
한 명만.
진짜 딱 한 명만?
아니, 무조건 해야 돼.
아니, 무조건 고르기 싫어.
동생 엄마.
동생 엄마? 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약간 예, 예민한 질문들이에요.
예민한 질문,
예.
되게 이런 거 장난으로 못, 못 받아.
엄마, 아빠. 하나, 둘, 셋.
네? 이거 아니요.
갈까요? 지금 갈까요? 나는 솔직히 이 멤버보다 잘생겼다. 정한 or 디에잇. 정한 씨한테 말해도 되나요?
굳이요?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정한 씨, 솔직히 더 듣기 좋. 정한 씨. <laughs> 솔직히 더 듣기 좋은 말은 예쁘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네.
잘생긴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세븐틴은 치명 or 청량.
다 잘해요. 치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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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량
치량 치량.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
가족들한테 셀카 보내고 있었습니다.
셀카를 제일 잘 찍는 거죠?
몽준이, 몽준이.
근데 이거 사실 셀카 하면서는 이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찍으면 돼. 기분 좋은 데는 그냥 귀엽게 나오고 어. 약간 기분 약간 좀 다운될 때 그냥 시크하게 나와.
그냥 잘생겨서 아무렇게나 찍어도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
짜증나.
<laughs> 아니야, 너도 잘생겼어. 짜증나. 왜 그래? 너도 잘 나오잖아.
족발 보쌈.
족발 보쌈.
족발 보쌈.
족발 보쌈.
족발 보쌈.
족발 보쌈.
족발 보쌈 호시가 쏜다.
딩고한테 족발 쏘기, 족발을 딩고한테 쏘기.
분들 족발 보쌈 드시고 싶으세요?
새 앨범에 대한 소개를 십 초 안에 해주세요.
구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 세븐틴 정규 삼 집 Unword 타이틀곡 독 많이 사랑해주세요.
완곡 홍보 댄스 all 노래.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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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넌 내 기억을 지워야 돼. I'm poison. I know I can take it no more.
다음에도 딩고에 출연한다 안 한다?
한다. 이거 저번에 썼던 거 뭐야?
어? 다음 앨범의 컴백 시기에도 무조건 반드시 꼭 레알 참트로 출연할 것을 서약합니다. 어떻게 할까? 사인해 말어.
거기다가 거기 거기에 추가해. 딩고가 세븐틴이 먹고 싶은 거 제공. 좋다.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세븐틴 정규 앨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어, 딩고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Dingo.
사랑해 널 사랑해 미칠 듯 너를 사랑해 난 괜찮아 나는 괜찮아 속삭이는 노래 난 나보다 널 더 많이 사랑한다고 너 없이는 너 없이는 아무것도 숨쉬며 살아갈 수 없어.
아, 야, 즉석인데. 아, 난리 나지.